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입니다. 천백사십 회차 신병교육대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천백삼십구 회차에 기수님께서는 자동에서 오 등 세 게임을 오래간만에 당첨을 읽어놓고 퇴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여세를 몰아서 천백사십 회차 여러분들께서 꼭 대망의 일 등을 일겨놓을 수 있도록, 그러면 공유 자동 열 게임, 반자동 다섯 게임 가지고 공유에 들어가겠습니다. 천천히 보시죠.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이 동작 그만. 자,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 각개전투 가는 로또훈련소 티비입니다. 첫 번째 자동 다섯 개. 로또훈련소 티비에서는 자동 반자동 찍팡 호빵 방송을 이어서 진행을 합니다. 여러분, 내일 시간은 찍팡 호빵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. 자동 두 번째 다섯 개. 자동에서 꼭 상위 당첨이 나올 것을 훈병 여러분 기대하십시오. 로또훈련소 반자동 다섯 개입니다. 다시 갑니다. 자동 다섯 개, 자동 두 번째 다섯 개, 자동 세 번째 반자동. 자, 천백삼십구 회차에 당첨 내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유를 하겠습니다. 자동에서 그나마 선전을 한 것 같습니다. 보시죠. 로또훈련소 티비에서 방송했던 천백삼십구 회차의 자동 십이 삼공삼칠로서 여기에 사십 번이 나왔으면 사 등까지는 가능했 그런 자동입니다. 첫 번째 당첨 내용, 두 번째 당첨 내용도 보십시오. 삼칠 사공 십이 어디까지 가깝게 갔죠, 여러분. 세 번째 당첨 오 번 십오 사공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삼십육 번이 삼십칠로 좀 바뀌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, 여러분. 자, 천백삼십구 회차에 사 등이 아슬아슬아슬하게 놓쳤습니다. 그래서 오 등 세 게임을 당첨시켰습니다. 이거 해도 정말로 큰 다행이라고 봅니다. 자, 어느 분께서는 로또 오 등 맞추기도 하나의 별따기다 이랬는데 자동에서 오 등 세 게임 나오기도 정말 힘든 상황인데, 그리고 내일은 여러분들 찍팡 또 호빵. 지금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자, 성적이 안 좋다 이래가지고 다시 훈련 좀 더 받고 올라온다 이래서 지금 로또 훈련소에서 지금 맹훈련을 시키고 있는데, 이번 앞주에 천백삼십구 회차도 좋은 성과가 나지 못했습니다. 언제 착한 요리사 티비를 훈련을 잘 받고 상위 당첨이 내가지고 올라갈지, 오 등만 당첨이 돼도 올라가고 또 여기 뭐 대빵 몰빵에서 못하면은 다시 훈련소로 내리보낸다고 그래가 지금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로지 상위 당첨이 경쟁사에서는 자, 성적 좋은 위주로 가기 때문에 자, 손흥민도 골 못 넣으면은 벤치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 마찬가지 로또 훈련소에서 자, 삐리삐리한 선수들 데리고 와가지고 훈련 잘 시켜가지고 꼭 매지가 될 수 있도록 로또 훈련소는 열심히 장산범 이소장이 교육하겠습니다. 그럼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